한국이 우천 취소면 미국을 봐주세요. 오늘도 멋진 활약한 코리안 메이저리거입니다. 오늘 6일이죠. 샌프란시스코와 필라델피아, 샌디에고와 애리조나가 경기를 펼쳤습니다. 지난 경기 두 경기 연속 안타와 홈런을 만든 양 선수, 결과적으론 결과를 잘 내주긴 했지만 실질적으론 양 선수 모두 5타수 1안타의 활약이었기에 보는 팬들은 심적으로 불편한 마음이 있었는데요. 두 선수 모두 한동안 부진한 활약상이 이어졌기에 오늘은 멀티 출루라도 감을 끌어올리길 바랐습니다. 오늘의 이정후 선수는 1번 타자로, 김하성 선수는 8번 타자로 선발 출장했습니다. 각각 오늘 만나는 투수는 타이후안 워커와 이정후에게 홈런 맞았던 라인 넬슨. 두 선수 모두 우완을 만났기에 김하성에겐 어려울 경기가, 이정후에겐 비교적 편할 경기가 될 걸로 보였네요. 과연 오늘은 어떻게 전개됐을까요? 샌디에이고의 경기로 먼저 시작했습니다. 샌디에이고의 2회 초 김하성 선수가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무려 7구까지 가는 승부 끝에 볼넷으로 출루합니다. 정말 김하성 선수의 선구안 하나만큼은 진퉁입니다. 두 경기 연속 출루의 김하성이었습니다. 이후 후속 타자의 2루타까지 터지며 득점에 성공, 두 경기 연속 득점에 성공하기까지 출발이 매우 좋은 김하성 선수였네요. 한편 샌프란시스코의 1회 초 이정후 선수의 타석, 2구째 날려봤지만 뜬공이 되며 다소 아쉽게 물러났습니다. 정타가 계속 맞아나가는 게 일단 고무적입니다. 이후 김하성 선수가 뜬공으로 한번 물러나고 맞이한 6회 초 무려 100마일의 공을 때려봤는데요. 2유간 빠져나가는 안타가 됩니다. 볼넷에 이어 안타까지 멀티 출루를 기록하는 김하성 선수였습니다. 100마일로 만든 안타는 정말 귀하네요. 타격감이 올라오는 김하성입니다. 이후 찾아온 이정후 선수의 3회 초 두 번째 타석, 무려 6구 싸움 끝에 들어온 실투를 그대로 당겨쳐서 안타로 만들어냅니다. 3경기 연속 안타를 쳐낸 이정후, 코스도 절묘했고 타구 속도도 102마일까지 나왔습니다. 슬슬 감이 올라오는 걸까요? 팬들을 기대하게 해본 이정후 선수였습니다. 잠깐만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이후 4회 말 샌프란시스코의 수비 상황에서 멋진 장면이 하나 나왔습니다. 필리스의 홈런 타자 슈와버의 타구가 좋은 코스로 향했는데요. 이정후 선수 엄청 빠르게 달려서 쉽게 잡아냅니다. 타구 판단이 빨라서 쉬워 보였다는 해설진의 발언, 제가 보기에도 빠른 발로 만든 수비 같았습니다. 바로 5회 초 이정후 선수가 세 번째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2구째 바로 걷어본 타구가 잘 뻗는데요. 이야, 이게 또 잡히고 마네요. 맛있게 잡아내고 마는 좌익수. 이정후 선수도 망연자실한 표정이었습니다. 한편 김하성 선수는 더 이상의 활약 없이 경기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김하성 최종 3타수 1안타 1볼넷 1득점 멀티 출루 경기. 참 좋은 경기를 펼쳤고 이정후 선수는 계속 경기를 이어갔습니다.
이후 7회 초 1사 득점권 상황에서 이정후 선수가 네 번째 타석에 들어섰는데요. 신중하게 승부해봤지만 빗맞으며 뜬 후루로 아웃되고 맙니다. 경우에 따라 한 번 더 올라올 수도 있겠는데요. 결국 더 이상의 활약은 없었는데요. 그렇게 최종 성적 4타수 1안타로 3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해본 이정후 선수였습니다. 오늘도 정타가 나왔다는 점들이 고무적이었지만 멀티 출루 경기가 안 나온다는 게 다소 아쉽네요. 아무튼 오늘 양 선수들의 활약 덕에 즐거웠습니다. 내일 샌디에이고는 시카고 컵스와의 새로운 시리즈를, 샌프란시스코는 그대로 필라델피아와의 시리즈를 이어갈 텐데요. 각자 반대손 타자를 만나는 만큼 편하겠네요. 내일도 역시 빠르게 소식 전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선수들의 활약 계속 듣고 싶으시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스포츠는 스포츠 저금통.